GUPTA TV 반갑습니다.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뭐 어마무시한 또 퍼포먼스가 나와가지고 어, 굽타한테는 대승은 아니고 중, 중대승입니다. 중대승. 대승은 아니고 중대승. 크게 돈이 뭐 얼마 안 들어갔기 때문에 돈 아침에 이천 원 넣고 잡았거든. 이천 원 넣고 잡았는데 후반전에 조금 들어갔다. 야, 오늘 이 몽키턴 이거 진짜 골 때리네. 이게 몽키턴 이래 되는 건지 몰랐네. 몽키턴이 만장이 나온다는 거는 불가능하다 생각했다. 게임을 하면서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세 개, 네 개, 세 개, 네 개, 두 개, 세 개, 두 개, 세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뭐, 여섯 개, 여덟 개를 가야지 이제 상위 러시로 들어가는데 또 상위 러시 위에 또 러시가 또 있네. 칭따오 러시라고. 팔 연타 하면은 보트 팔 연타 하면은 상위 러시로 들어가는데 상위 러시 그 위에 칭따오 러시라고 새로 있어. 어, 다시 세, 칭따오 러시라고 있어. 칭따오 러시를 내가 직격으로 들어갔거든. 아침에 이천 원 넣자마자 아다리 돼가지고 아침에 이천 원 넣자마자 아다리가 돼갖고 어 천매가 나왔어. 그리고 양옆에 사이드 내 오른쪽은 시작하자마자 한 오백 정도 가더만은 노아다리로 오백 정도 가더만은 칭따오 러시 바로 들어갔어. 그, 그 다이가. 나 몰랐지, 그게 칭따오 러시인지. 내가 이제 하고 나서 찾아봐서 이제 알은 거고. 오백 그아가 오백 돌리고 바로 칭따오 러시 바로 들어가가지고 이천오백 개 나오고 엔딩 이천오백 개 나오고 뭐 얄궂은 그림 나오더만 끝나보더라고. 와, 그래 상위 러시 이래 힘이 없나. 그래 내 왼쪽 다이가 계속 나왔다가 나, 낮은 탑에 계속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제 보트 그 뭐고 상위 러시 들어가더라고. 상위 러시 들어가는데 얼마 나오지 않고 계속 끝나보는 거라. 열 개, 열 몇 개 나오고 그냥 무조건 끝나보는 게야. 이유가 없어. 그래가 와, 내가, 내가 때리면서 그, 그 생각을 했지. 와, 이거 뭐 이런 게 있노 이거 도대체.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상위 러시 요즘 기계들은 상위 러시 들어가면 계속 끊겼다 왔다 끊겼다 왔다 끊겼다 왔다 하면서 이제 중간에 어디 숨어있는 한 방 있는 거야. 럭키 트리거 가로처럼. 이게 보니까 옛날 기, 지금 다른 스마트 슬롯들은 한 번 딱 상위 러시 들어가면 옛날에 저거 내가 내가 맘에 존나 잡은 기계 있잖아. 그, 그 이름 뭐고 지금 그, 그, 그런 거는 상위 러시 들어가면 일격 만매 그냥 나와보는데 이게는 안 되네. 그냥 상위 러시 들어가도 달리지려면 저, 저, 기무자도 마찬가지고 기무자도 마찬가지고 뭉탱이 그림이 중간에 숨어 있고 뭐 상위러시 타가지고 다이 조, 상태 좋은 설정 들어가 있는 다이 상태 좋은 다이도 그냥 무조건 끝나본다. 이유가 없다. 그래가 뭉탱이 그림이 숨어 있는 다이들 한두 개 이제, 이제 그 조, 상태 좋은 것 중에 한 한두 개가 이제 숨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내 다이 지금 상태가 완전 진짜 오천 매, 육천 매 뽑을 때까지 와, 좆됐다. 이 상태로 가면 진짜 만 오천 장은 그냥 나오겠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오천 장에서 엔딩이 탁 나. 오천 장에 우아노세 임마 지금 한 이백오십 게임 있고 우아노세 한 이백오십 게임 받아, 받아놓고 V, V 스톡을 한 번에 세 개를 받았다. 한 라운드에서. 아니 어떤 오락도 V 스톡이 한 라운드에 세 개를 받는다. 근데 듣도 보도, 듣도 보도 못했다 진짜. 거짓말 아니고 그거는 현실에서는 몰라. 니 북두, 북두 그 다음 배틀 이기는 거 확정 V 있잖아. 그게 한꺼번에 세 개가 온다는 게 말이 안, 그 북두는 아예 그거 없고, 북두는 아예 그런 게 없고, 다른 러시들도 다른 그 기종들도 스, 오키도키야 뭐 초독기 와가지고 카나짜고 두 개 더 있고 이런 게 있잖아. 있는데 일반 이런 에이티 기종들은 굽타가 알고 있기로는 몰라. 몽키턴이 그래서 그런가 다른 것도 그런 모든 기종이 저 다음 러시 확정 그림이 있기는 있거든. 다음 러시 확정 그림이 있기, 있기는 있는데 스톡 V 스톡 세 개가 한꺼번에 온다. 한 라운드에서. 그건 듣도 보도 한 라운드에 V 스톡 세 개 하고 우아노스가 이백오십 게임 있었다. 이백오십 게임 순정 오 점 오인데 오 점 영인가 오 점 저, 저 칭따오 러시는 오 점 오라고 내가 지금 알고 있거든. 그래가 완전 오천 명인데 오천 명밖에 안 나는 이제 직격으로 바로 들어갔으니까 영에서 시작이잖아. 다른 사람들은 최소 천오백 개가 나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를 뽑아야 상위러실 들어가. 나는 이제 영에서 들어갔으니까 그 다이가 조금 달리 주더라고. 우아노스 그 삼십 게임을 받, 삼십 게임 받는데 한 라운드에 삼십 게임 안에서 이제 우아노스를 계속 받아야 돼. 우아노스를 안 받는 다이를 무조건 끝나본다. 이유가 없다. 삼십 게임으로는 못 버텨요. 삼십 게임 안에서 우아노스를 이삼백, 이삼백 개씩 받아본다면 내가 삼사백 개 받았어. 말도 안 되는 그림들이 막 진도 부부부 오면서 우아노스 날라오더라고. 그래서 우아노스 지금 한 삼백 게임 남았지. V 스톡 세 개제 완전히 굽타 흥분해가지고 와, 이 정도 같으면은 시간상 컴플리트는 못해도 만장은 그냥 껌이다 오늘. 그냥 만장 그냥 되겠다 싶었는데 지금 아홉 시인데 뒤에, 뒤에 그림이 있거든. 그림 있는데 이제 버리고 간다. 그림도 볼라 하면 바로 안 주고 또, 또 좀 타야 돼.
백, 이백, 백, 이백 또 이래 타다가 또 뭐 러시 들어가봤자 저거 뭐 천 개도 안 나오고 끝나본다. 그래서 오늘 시간도 없고 그냥 가는 거다. 지금 만약에 지금 서너 시, 오후 서너 시 같으면 좀 파야지. 저다 이래. 다의 상태가 좋다고 뭐 설정 시사를 조금 보여주더라고. 강한 설정, 설정 육 이런 건 안 보여주고, 굽타야 설정이 더 개안다 두드려도 된다 하더라고. 그래 천 개 나온 거 계속 깔짝깔짝 세 개, 네 개, 세 개, 네 개 따져타면 계속 오더만은 육백 답 딱 하면 가더라고. 육백 답, 육백 답 딱 가서 칠 연승을 해서 칠 연승 한 번만 더 이기면 상위러시 들어가는 거야. 칠 연승을 했는데 팍 끝나보는 거라. 와, 사람 돌았구나 안 돌았구나. 옆에는 계속 상위러시, 상위러시 들어가고 오른쪽은 칭따오 러시까지 들어가고 이제 알았지만 그 상위, 상위러시 위에서 상위러시가 또 있네. 칭따오 러시 들어가고 막 난리가 나더, 나더만은 내 거 팍 끝나보더라고. 와, 사람 돌았구나 안 돌았구나. 칠 연승에서 끝나대. 칠 연승에서 끝났는데 알 몇 개 나왔는가 나. 순정 이 점 오다 이 점, 이 점 오인가 이 점 이인가 그렇다. 한 게임에 삼십 개 봤는데 뭐 이것저것 나오고 하면 이거 난리다. 그래가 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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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저 저 저 요식한테 톡 좀 보내자. 그래가지고 일 칠 연승 나오고 끝나보고 와, 그 다이를 버릴 수 있나? 영선에서 깔짝깔짝 영선에 또 영선에서 떼어줬단 말이야. 알 나온 거 다 들어가고 천 원 더 넣으니까 그럼 삼천 원 더 갔지. 알 나온 거 다 들어가고 천 원 더 넣으니까 러시 와가지고 칠 연타에서 끝.
およそさんびゃくメートル先、右折専 用レーンが あります。
<laughs> 그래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, 와, 배가 배가 고파서 한 마리 이제 좀 더 돌리다가 한 일, 이백 더 돌려서 또 한 마리 배가 고파가지고 한 마리 이거 못 넘기겠는 거라.
ご注意くだ さい。
배도 고프고 그 성대에 밥 먹으러 갈 생각도 없고. 그래 내 혼자 나가가지고 일단 밥을 한 그릇 먹고 어디 얄궂은 데 들어가서 막 밥을 한 그릇 먹고 그래 어찌됐든 두드리 잡아보자. 앞에 육백 탑 있고 칠 연타 나오고 다시 칠백 탑, 다시 칠백 탑 가서 칠백 탑, 칠백 탑 가니까 단타로 말라보네 이게. <laughs> <laughs> 칠백, 칠백오십인가 칠백팔십, 칠백팔십인가 칠백오십인가 칠백팔십이 천, 천장이다. 팔백 안 돼, 천장이다. 그래가지고 칠백 넘어가 뭐 거의 천장이지 이게. 단타로 말라뿌네 이 개 더러운 기계가. 와, 사람 이제 눈깔이 돌아뿌나 안 돌아뿌나. 나온 거 싹 다 들어가고 내 돈 천 원까지 들어갔다. 그래가 알았다. 오늘 한번 묵어봐라 어째 되는지 내가 딱 오늘 결심을 하고 청소 갔다 바로 버릴 뿐이야. 오늘 묵어봐라 어째 되는지 해보자. 그래가지고 쉘이 막 후비 팠지. 칠백 가가 천장 가가지고 단타로 말랐다. 칠백 가가 천장 단타 말랐어. 계속 지금 오후 세 시, 네 시까지 계속 영선 위에서 놀고 있다가 그런 다이들은 쉽게 버리면 안 된다. 내가, 내가 그런, 내가 지금 칠백 다 단타 가서 뭐 몇 개만 단타 가서 한 천 개만 나왔어도 천 개 뽑아가 바로 집에 가서 바로 버리는 다이야. 단 칠백 갔는데 단타 나와서 다시 풀 팠다. 와, 지독하게 안 나오더라고. 완전 그림이 그냥 기계가 이제 멈, 기계가 이제 아무 기계가 돼서 아무 뭐 뭐 뭐 뭐 뭐 저 체리도 안 오고 수박도 안 오고 어? 찬스메도 안 오고 그냥 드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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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플레이 막 계속 오고 종, 종 가끔 잡히고 체리도 없고. 그래가 와, 돈은 얼마 안 들어갔어. 돈은 뭐 이만 원도 안 들어갔어. 그래가 그때까지만 해도 돈 뭐 뭐 뭐 만 원도 안 들어갔다. 이기가 있었어. 천매를 이기가 있었으니까 아침에 시작하자 아침 이천 원도 잡아자 천매를 이기가 있었으니까. 그래가 와, 오늘 또 당하나 이 씨발 몽키턴 이거 또 당하나. 근데 옆에 다이 상일에서 들어간 다이들이 옆에는 상일에서 두 번 들어갔는데 사천 매 겨우 나오고 끝나보더라고. 그래 내가 와, 이 다이 희망이 없는데 나와봤자 이거 몇 개 나오겠노. 반본전이라도 본전이라도 찾아가 가자. 영성까지 올려주겠지. 이제 그 마음으로 내가 때렸어. 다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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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는데 보트 이제 보트 레이싱 그 씨지 딱 들어갔는데 보트 레이싱 들어가는 시, 보트 레이싱 딱 달리가 아베시 올려주는 씨지를 딱 들어갔는데 계속 뭐 십, 이십, 오십, 십, 이십, 십, 이십 아이가 오십, 십, 이십, 십, 이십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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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히다가 체리 잡히면 한 오십오고. 그래가 수박이가 찬스매가 왔을 게 찬스매 종 찬스매가 딱 왔을 게야. 종 하절이 나면서 딱 위에 서대 찬스매가 그게 종 찬스매가 왔는데 버튼이 빡 나오더라고. 버튼을 팍 눌렸어. 버튼을 팍 눌렸는데 뭐가 나왔느냐. 황금 황금 펭귄 황금 펭귄이 나왔다. 황금 펭귄. 황금 펭귄이 팍 나오길래 와 뭐지 씨발 뭐 좋은 건가. 아, 문제는 문제는 황금 펭귄이 나와가 스톡으로 잡힌단 말이야. 스톡으로 잡힌 아다리가 천장 다 갔어. 거의 뭐 육백팔십이야. 황금 펭귄이 나와가 탁 잡혔는데 아다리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끝나보고 다시 또 통상으로 나와보네. 이게 기계가. 황금 펭귄이 나왔는데 그게 뭐야 이래가지고 액정 딱 보니까 황금 펭귄이 액정에 딱 레인보우로 딱 들어가 있더라고. 아 다행히 없어진 건 아니구나. 굽타지. 하도 요상한 일을 많이 겪으니까 씨발 그 황금 펭귄 잡았는데 영상 안 찍어놨는데 조카도 황금 펭귄 없어질 어, 아다리도 안 되고 황금 펭귄이 뭐 있는지 없는지 씨발 안 보이면 그게 뭐 누가 누가 누구한테 뭐 하소연을 할 끼고. 그래가 황금 펭귄 잡 황금 펭귄이 다행히 액정 안에 딱 레인보우로 딱 해가 금색에 배경이 레인보우 딱 해가 황금 액정이 있더라고. 그래가 빡 이창환님한테 물어보면 이창환님 지금 오사카에서 존나 바쁘거든.
さんひゃくメート ル専用レーンがありご注意。
이 슬롯의 모든 정보를 이창환님 다 가지고 있다. 이창환님께서 슬롯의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다고. 이창환님한테 물어보려고 하다가 지금 씨발 오사카에서 뭐, 뭐 바쁘고 왔다 갔다 해서 물어볼 수 있나. 그래가 셀이 막 교본을 또 존나 찾았다. 인터넷으로 교본을 딱 찾으니까 황금 펭귄 칭따오 러시 직격이라고 딱 돼 있더라고. 와 이게 무슨 일이고 니김이 씨발 그 황금 펭귄에. 그때까지 해도 칭따오 러시가 뭔지 몰랐다. 칭따오 러시가 어떤 건지 몰랐다고. 칭따오 러시라는 게 어떤 건지 몰랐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무엇이 뭐 똥인지 된장인지를 몰랐다니까. 굽타가 똥인지 된장인지를 몰랐어 몰랐어 굽타가. 그래가지고 씨발 칭따오 러시 빡 이제 칭따오 러시 학생이다 찾아보니까 상위 러시 위에 칭따오 러시라고 돼 있는 거라. 상위 러시 위에 칭따오 러시라고 돼 있어. 분명히 적어놨어. 스톡 열 개 확정이래. 그러고 스톡 십 연타 확정이라고 돼 있었어요. 와 그래가 이제 긴가민가 긴가민가 한 번 내 몽키터는 몽키터 뭐 잠깐 앉아가 한 번 건드려 봤나? 한 번도 건드려 보지를 않았거든. 그러니까 뭐가 어찌 되는지 뭐 알 수가 있나. 기본적인 이제 기본적인 슬롯 치던 이제 그거는 와꾸로 있으니까 그 와꾸로 있으니까 일단 일단 이제 안심이 되더라고. 스톡 열 개 확정이고
専用レーンがあります。ご 注意ください。
스톡 열 개 확정이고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그게 이제 스톡 열 개 확정. 요 어마무시한 분을 한번 모셔가야 된다. 큰일 났다.
안심이 돼. 스톡 열 개 확정에 칭따오 러시, 일반, 일반 저 보트 러시, 팔 연타 황금으로 변하는 보트 러시보다 상위 러시다. 이제 그래 돼 있으니까 이제 조금 안심이 됐어. 그럼 뭐 몇 개 나오겠나? 이 더러운 기계 이게 뭐 개십이나 뭐, 뭐 다 이천 개, 삼천 개, 이천 개, 삼천 개 나오고 끝나보는데. 그래 돈이 딱 얼마 들어갔냐면 이만 원 들어갔나 만 팔천 원 들어갔는가. 돈이 얼마 안 들어갔다. 어제도, 어제도 내가 그 속한 게, 어제, 어제도 내가 그, 그 다이 내가 계속 치으면 어제 그 다이 만매 나왔을 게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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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무자, 기무자. 다이 상태가 졸라 좋았거든. 직격으로, 직격으로 들어가 봤다니까, 직격으로.
어이.
아이도 뭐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형님.
맞았습니까? 어, 그럼 인사 좀 가도 됩니까? 아, 예.
예, 인사 좀 갑시다. 아.
아, 그, 얼굴, 얼굴, 아, 예.
어, 하이, 하이.
얼굴, 얼굴 안 되지, 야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안 된다고 이클 났다, 지금. 이거 뒤로 안 되는데, 아, 좆됐네.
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괜찮아.
잠깐 이래서 괜찮습니다.
일단, <laughs> 앞으로가 안 돼.
앞으로, 앞으로.
이게 어떻게 앞으로 하는 거지? 앞으로가 안 된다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가시마세요.